네, 옆에 기사 보시면 삼성이 노벨화학상을 수상했는데요. 시세가 안 나왔습니다. 왜냐면 어제 장이 폭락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산로보틱스가 상장날인데 두산로보틱스를 보기보다는 장 후반에 올라갈 종목들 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소룩스를 초이스를 했어요. 퀀텀닷으로 과거에 상한가를 달성한 것도 있고 최근에 거래대금 자체가 터지면서 이평선 또한 수렴을 시켜놨거든요. 곧 이평선에 이격이 이렇게 이렇게 벌어질 것이다. 그래서 수렴을 시켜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안정적인 구간 121선 지지받으면서 61선도 지지받고 이평선을 수렴시키는 굉장히 안정적인 구간이다. 전혀 쫄릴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장 후반부에 올라갈 종목 보셔둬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 준비 잘 하시고요. 현재 시간은 7시 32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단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단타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분봉은 1분봉이죠. 1분봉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1분봉 같은 경우에는 손이 느려. 저희 어머니 아버지들은 손도 느리고 반응도 느리기 때문에 1분봉보다는 60분봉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60분봉을 볼 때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60분선하고 120분선입니다. 이 선과 이 선인데요. 왜 이 선이 핵심이냐면, 그러니까 61선이라고 할게요. 말이 자꾸 헷갈리니까. 61선하고 121선은 장기 평선이잖아요. 강력한 지지 또는 강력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지지를 잘 받아주면 급등이고요. 저항이 자꾸 맞고 떨어진다면 급락이죠. 유진로봇 차트를 딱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왔다가 급등이 나와요. 근데 이게 급등이 나올 때 항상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뜨거든요. 떴을 때 오늘 뉴스가 유진로봇이 뉴스가 있어. 첫 번째 확인을 해요. 두 번째, 등락률 상위에 뜨고 있네. 그럼 오늘 로봇 대장주가 유진로봇이네. 이렇게 인지를 일단 합니다. 그리고 나서 캔들을 딱 보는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출현을 해요. 그랬을 때 이 캔들의 위치를 보는 거예요. 위치가 만약에 121선 근방에 있다, 61선과 121선의 근방에 있다, 그럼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상한가를 가더라도 상한가 가주는 건 내 거 아니다라고 하고 놔주고, 61선과 121선 근방에 있다면 매수를 패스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5%에서 8% 구간에서 유진로봇을 봤다. 그런데 위를 보니까 121선하고 61선이 여기 각 이렇게 있네. 먹을 파이가 한 8% 정도 있겠네. 그럼 그때 매수를 해서 5%에서 한 6% 정도 먹고 exit를 하게 되면 쉽게 수익이 나는, 네, 그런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가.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구간에서 요만큼 먹고 빠지는 게 아니라 꼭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데서 사요. 수익이 1, 2% 나니까 팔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물려버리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61선과 121선이 위에 있는지, 그래서 먹을 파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복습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추천드린 휴마시스가 있어요. 휴마시스. 네, 휴마시스를 추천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등락률 상위에 갑자기 5%대인가 그때 휴마시스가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 코로나가 재확산이라서 코로나 진단키트를 또 무료로 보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를 봐야 되는데 많죠. 뭐 수젠텍, 뭐 미코바이오메드, 엑세스바이오 뭐 되게 많아요. 근데 휴마시스가 일단 여기에 떴으니까 휴마시스를 본 겁니다. 네, 휴마시스 딱 60분봉 차트를 딱 틀어놓으니 61선과 121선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가 61선을 돌파하고 있는 그 상황이었거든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래서 여기서 추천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먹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그 전날, 이거 전날 뭘 추천했냐면 미래산업을 추천했어요. 미래산업. 근데 미래산업 추천한 이유도 똑같거든요. 미래산업이 뉴스가 일단 화웨이 반사이익주라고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이날이었거든요. 61선을 얘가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4,200원 부근에서 이하로 사라. 바로 15%까지 슈팅 나오면서 저희는 수익 내고 exit. 네, 요렇게 아침에 잠깐 잠깐 해서 수익을 쌓아간 다음에 계좌는 불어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매매를 멈춰야 되는데 매매를 못 멈추니까 매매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손실 날 확률도 높습니다. 수익 날 확률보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한두 종목만 잠깐 하고 exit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맨날 엄마는 남편 몰래 주식하고 아빠는 와이프 몰래 주식 물 타야 되니까 월급으로 슈킹하고, 그래서 맨날 싸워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초보 탈출 아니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그거를 문자로 종목하고 매수가 보내주세요. 매수가 보내주시면 최대한 많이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써주시면요, 장중에 이런 뉴스가 포함되어 있고 61선과 121선 그리고 뭐 매집봉 뜨는 종목들 이런 것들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감사합니다 하나씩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